오늘 또 참 다양한 일이 있는 메테오스 1섭입니다. 재밌습니다. 참 재밌어요. 10월 25일인데 오늘 무슨 일이 있었는지 간략하게 또 브리핑 하겠습니다. 제목은 영웅길드의 잔머리. 제가 영웅길드 반전을 기할 세 가지 전략이 있다 그랬죠. 그것도 어정쩡하게 따라 하는 것 같은데, 일단은 영웅길드가 갑자기 도서관 통제 해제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어차피 통제 해제인데 뭐 막피 안 한다는 얘기죠. 근데 말이 막피 안 한다고 하는데 이름만 바뀐 막피예요. 최소 100명이 적대 길드 들어가 있습니다. 만남, 반함, 경로당, 품행제로, 모험용소당. 최소 100명이 넘습니다. 이 적대, 근데 결국 이름만 바뀐 막피를 계속 하겠다는 뜻입니다. 뭐 말장난이죠, 이제. 그 도서관 3층을 해제했는데 이 이유가 지금 소문에 메테오스 3층이 렙제가 50이라는 소문이 있어요. 영웅길드는 대부분 50이 넘습니다. 그래서 이제 렙업을 하려면 원시동굴 3층이랑 도서관 3층에서 해야 되는데, 도서관 3층을 지금 풀겠다는 얘기는 중립끼리 싸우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뭐 겹사라든지 5분 한정됐는데 많은 사람이 오다 보면 아무래도 서로 말썽이 일어나지 않습니까? 중립들끼리. 그럼 서로 싸우겠죠. 그런 거를 유도하는 것 같습니다. 통제를, 그러니까 마피를 안 한다고 마냥 좋아할 게 아닙니다. 이런 걸 다 내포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란츠 캐릭이 다시 영웅길드로 갔는데, 이게 란츠 캐릭이 얼마 전에 팔렸다 그랬거든요. 팔렸는데 다시 영웅길드로 갔어요. 그런데 제가 오늘 겪었던 걸 제가 말씀드릴게요. 이 란츠 캐릭 본주가 바뀌었다면은 제 낭만오크라는 걸 모르잖아요. 근데 제가 보스탐 한다고 중립 모두가 영웅길드가 잡아줄 테니 중립이 와서 먹기만 먹어라. 요 5개 길드 빼고 제가 그래가 이 적대에 걸리기 전에 제가 갔단 말이에요. 있습니다. 요거 제가 아처님하고 얘기했는 거 있는데 25일날 요 시간을 보십시오. 요 시간이 나오기 전에 제가 갔단 말이에요. 그런데 밤상어 캐릭이 저를 때렸어요. 보스탐에서. 아니 제가 적대가 걸리기도 전에도 때렸다는 말은 저를 안다는 말 아닙니까? 란츠 캐릭 주인이 바뀌었다면서 왜 저 캐릭을 알죠? 그것도 참 신기한 일입니다. 주인이 바뀌었다면서 낭만오크라는 아이디를 알고 미리 공격을 했다.
그런데 영웅은 주인이 바뀌었는데 그 바뀐 주인을 스카웃을 했다. 불과 1, 2 만에. 계속 영웅길드에서 그렇게 얘기하니까 뭐 믿어는 주는데 아주 의심됩니다. 애초에 이거 거래가 일어났었던 건지 아닌지 의심스럽습니다. 제가 봤을 때. 그리고 지금 이 모든 게 제 이간질을 하는데 계속 언론 플레이나 뭐든지 중립이라고 저만 한 마음을 가지지 않습니다. 누구나 또 분탕질 하긴 해요. 근데 제가 지금까지 봐온 중립연합 중에 지금 메테오스 1섭 중립연합이 상태가 제일 좋습니다. 이 상태가 이 좋은 사람을 이렇게 조그맣게 이간질 한다고 쉽게 넘어가셔도 안 됩니다. 그리고 영웅길드의 이 지금 행태는 아주 지금 나쁩니다. 막피를 실컷 하고 내가 그만두려니까 너희들은 또 이렇게 따라라 이 뜻입니다. 그러니까 모든 걸 우리가 좌지우지 할 테니까 너희들은 힘이 없으니까 내 말대로 따라라는 이 사고 자체가 아주 못된 생각이에요. 여기에 또 휘둘리시면 안 됩니다. 지금 당장 뭐 떡골목 하나 준다고 아이고 고맙습니다. 만약에 이 영웅길드를 견제할 중립연합이 없으면 영웅길드 요 원래 멤버들은 또 옛날과 같은 통제와 온갖 또 막피와 막장짓을 할 겁니다. 100%입니다. 사람은 안 변합니다. 그래서 이 영웅길드가 진짜 나중에 잘못했다, 책임을 지겠다, 어디까지 가는지를 잘 보셔야 됩니다. 말만 하는 게 아니라 행동을 어디까지. 만약에 영웅길드가 진짜 반성의 기미가 보였으면 요 두 개는 무조건 해야 됩니다. 요거 초월 두 캐릭이 서로 다른 곳으로 가야 돼요. 그 영웅길드는 해체를 해야 돼요. 그 멤버 보고 캐릭을 삭제하라 이런 말을 하면 안 돼요. 그런 거는 너무 많이 나간 거고, 길드는 뭐 쉽게 다시 만들면 되잖아요. 이름 이 상징성을 없애라 이 말입니다. 영웅길드라는. 그렇기 때문에 요 두 개를 꼭 해야 됩니다. 왜 초월 두 캐릭이 서로 따로 가야 되냐면, 내가 아무리 안 하겠다 못하겠다 하더라도 그 사람이 가진 힘을 봐야 됩니다. 힘. 힘이 있다는 것은 언제든지 할 수 있다는 뜻이기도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힘이 유무가 진정성을 나타내는 겁니다. 말만 맨날 번지르게 해봐야 필요 없습니다. 힘이 있냐 없냐 그걸 봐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초월 두 캐릭이 같이 있다 이러면 영웅길드는 언제든지 막장짓을 할 수 있다는 것을 염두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비록 게임이지만 막 혼란스럽잖아요. 막 영웅길드도 좀 잘못한 것 같고 중립연합도 잘못한 것 같고, 아이고 나는 그냥 아무것도 모르겠다, 그냥 사냥만 하련다. 그러면 결국 하나씩 당합니다. 이게 모든 게임 라인에서 하는 행동입니다. 중립들 하나씩 하나씩 박살내기. 그렇기 때문에 뭐 게임도 뭐 자유롭게 해도 되는데 분탕만 쳤으면 좋겠습니다. 분탕만. 그래도 중립연합이라고 자기 딴에는 열심히, 뭐 저도 어떻게 보면 지금 적대길드에 포함돼가지고 자이든 타이든 저도 포함됐습니다. 제 스펙이 낮은데도 이거 포함됐어요. 일단 중립연합이 지금 하는 게 그나마 상태가 제일 좋습니다. 제가 감히 말씀드립니다. 그러니까 새로운 중립은 뭐 마음에 안 들더라도 이 중립연합에게 말이라도 좀 함부로 좀 안 해주시고 좀 양비론 좀 펼치지 말았으면 좋겠습니다. 누구든 뭔지 먼저 시작했는지 이거를 좀 보십시오. 항상. 그리고 그 사람이 책임을 졌는지 안 졌는지 요 두 가지만 생각하면 인생사 편합니다. 인간관계 편해요. 정치질 편하고 모든 게 다 안 쏟고 안 당하고 좀 평정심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자, 오늘은 또 우리 영웅길드의 잔머리를 제가 또 간략하게 브리핑했는데 뭐 톡을 안 한다고 아이고 이거 오래 못 갑니다. 언제까지 이거 안 할지 지켜봐 보시고. 그래도 영웅길드가요 참 많은 역할을 해주네요. 한 번씩 이런 빌런도 해주고 자기가 어느 정도 이 바보짓을 하는지 인지도 못하고 그냥 힘 믿고 또 막 하는데 뭐 계속 가면 뭐 재미는 있습니다. 뭐 제가 뭐 적대가 걸리든 척살령이 걸리든 뭐 제가 제일 바라는 거는 저보다 적지만 마세요. 까부던 사람들 다 갔습니다. 저는 까불어도 되는데 나보다 적지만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 10년 20년 봅시다. 다들 또 즐겁게 게임하시고 또 재밌는 속보 나오면 또 영상으로 제작하겠습니다.